삼월 이일 목요일입니다. 오늘도 하나님의 평강이 함께 하시기를 바랍니다. 오늘 같이 읽으실 말씀은 신명기 구 장과 십 장이고 오늘은 그 중에서 십 장 십이 절 십삼 절을 읽도록 하겠습니다. 이스라엘아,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요구하시는 것이 무엇이냐? 곧 네 하나님 여호와를 경외하여 그의 모든 도를 행하고 그를 사랑하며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섬기고 내가 오늘 네 행복을 위하여 네게 명하는 여호와의 명령과 규례를 지킬 것이 아니냐. 아멘. 오늘은 하나님께서 요구하시는 것이라는 제목으로 이 말씀을 잠시 나누려고 합니다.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에게 베푸신 은혜와 사랑은 이루 다 말할 수가 없습니다. 아브라함을 선택하셨고 또 이삭이라는 약속의 씨를 주셨고 또 야곱을 통해서 열두 아들이 태어나고 요셉이 애굽의 총리가 되어 그들이 다 애굽으로 이주한 이후에 긴 세월을 사는 동안 큰 민족이 되었습니다. 그들이 애굽 사람들의 손 아래서 억압당하고 또 노예의 고통을 받았지만 하나님께서는 모세를 보내셔서 편팔과 강한 손으로 그들을 인도해 내시고 홍해를 건너 가나안 땅 입구에까지 이르게 하셨습니다. 그 어간에 베푸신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일일이 다 말로 다 할 수 없을 만큼 큰 사랑과 은혜를 베푸셨죠. 자, 그러면 그렇게 엄청난 하나님의 사랑을 받은 이스라엘이 하나님 앞에 해야 될 일이 무엇일까요? 오늘 여기 본문에서 모세는 이스라엘이 하나님 앞에 해야 될 일을 알려주고 있어요. 오늘 본문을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. 이스라엘아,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요구하시는 것이 무엇이냐? 곧 네 하나님 여호와를 경외하여 그의 모든 도를 행하고 그를 사랑하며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섬기고 내가 오늘 네 행복을 위하여 네게 명하는 여호와의 명령과 규례를 지킬 것이 아니냐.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, 그리고 온 마음과 정성을 다해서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, 그리고 하나님께서 하신 모든 말씀을 지키면서 사는 것, 이게 바로 하나님의 은혜와 구원을 받은 이스라엘이 하나님께 해야 될 일이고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도 바로 그것이다. 이렇게 알려줍니다. 여러분, 여호와 하나님을 경외하고 사랑하고 그 계명과 율례를 따라 사는 게 어떻게 생각해 보면 굉장히 어려울 것 같죠? 그러나 이건 아주 단순하다고 할 수 있어요.
우리가 초등학교 꼬마를 한번 생각해 봅시다. 그 부모가 이 꼬마에게 원하는 게 뭘까요? 이 꼬마가 뭐 부모님과 함께 가정사를 의논하고 가정의 경제생활에 보탬이 되고 가정의 미래를 위해서 이 꼬마가 뭔가를 굉장한 일을 해야 되는 것일까요? 그런 거 아닙니다. 부모가 이 아이에게 바라는 것은 그저 건강하게 부모님 사랑을 받으면서 밥도 맛있게 먹고 잘 놀고 때 되면 학교 갔다가 또 공부하고 다른 데 돌아다니고 위험한 데 나쁜 데 가지 않고 제 시간에 집에 오고 엄마 아빠 나 왔어요 이렇게 하면서 그 사랑 받으면서 그 가정 안에서 이렇게 살면 그걸로 최고라고 생각하는 거죠. 부모님이 그 아이에게 뭘 더 요구하겠어요? 그냥 부모님의 사랑 받고 부모님을 사랑하고 부모님 집에서 부모님과 함께 이렇게 하면 되는 거예요. 그 이상을 부모님이 요구하지 않아요. 여러분, 우리 하나님께서도 우리에게 요구하는 게 그냥 단순한 겁니다. 하나님의 사랑을 받아라. 그리고 하나님만 사랑해라. 그리고 어린애가 부모 말을 듣는 것처럼 너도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해라. 이렇게 단순한 겁니다. 여러분, 그런데 이게 잘 안 되는 게 문제죠. 학교 갔던 꼬마가 집에 안 옵니다. 집에 안 오고 뭐 게임방으로 뭐 이상한 데로 돌아다니면서 늦게 늦게 이제 그 근처를 어슬렁거리다가 그것도 집에 들어오지 않고 이웃집에 가면서 엄마 아빠에게 소리를 빽빽 지르면서 어, 옆집 아저씨가 더 좋아요. 옆집 아저씨가 더 맛있는 것도 많이 사줘요. 이런 식으로 말하면 그 이웃집 아저씨가 그게 우상인 것이죠. 그리고 그 아이는 부모 마음을 아프게 하는 거죠. 그럼 여러분, 만약에 이 아이에게 어떤 위기가 왔을 때, 절대적인 위기가 왔을 때 누가 자신의 생명을 내걸고 아이를 위해 뛰어가겠습니까? 이웃집 아저씨인가요? 아닙니다. 부모입니다. 부모가 이 아이를 구원하고 부모가 이 아이를 책임지는 거죠. 이게 어리석어서 부모를 모르는 것이죠. 이스라엘 백성들이 바로 그러했어요. 우상의 꼬임에 넘어가고 우상이 더 좋아 보이고 자신들을 즐겁게 해줄 거라고 생각하고 하나님은 맨날 딱딱한 요구만 하신다 이렇게 생각하는 어리석은 사람들이었어요. 그러나 여러분, 약속을 지키시고 사랑으로 모든 걸 주시는 분이 여호와 하나님 아니십니까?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이 원하시는 걸 한다고 하는 건 뭐 굉장히 어려운 걸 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사랑받고 하나님 사랑하고 하나님 안에 사는 것뿐이에요. 그렇게 하면 하나님께서도 기뻐하시고 우리도 기쁘고 하나님의 축복을 받으며 살아갈 수 있게 될 것입니다. 단순하지만 그러나 하나님을 향한 분명한 경외의 믿음을 가지고 우리 모두가 전진하기를 간절히 기원합니다.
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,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여호와 하나님만을 경외하고 사랑하며 말씀에 순종하기를 원하십니다. 우리가 할 수 없는 불가능한 일을 요구하시는 것이 아님을 알게 하사 하나님의 품 안에서 하나님의 사랑받으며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. 오늘 하루도 주님과 동행하기를 원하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. 아멘.